우리가 내야 할 용기. 네, 한번 따라해 봅니다. 우리가 내야 할 용기. 예, 옆 사람하고 인사 나눕니다. 용기 내십시다. 예. 예, 오늘 시리즈로 그래도 유-, 기도할 용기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때때로 생각했던 것보다 일이 술술 잘 풀려나가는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도 잘 풀려나가는 그 일이 오작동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십시다. 저와 여러분들이 요즘 특별히 청, 청소년들, 젊은 청년들을 생각할 때에 미래에 대한 기대와 설계보다는 생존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이 그들을 엄습하고 그 속에서 마음 아파하는 젊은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낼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는데 기도가 빨리 팍팍 응답되어지고 우리의 주변 상황이 팍팍 움직여지고 변화되어지는 이런 축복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기도를 해도 주변 상황이 변하지 않는 것 같아서 답답하고 낙심되어지고 절망되어지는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움직여 주시는 그때까지 낙심하지 말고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 기간 그래도 기도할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응답들을 나의 것으로 소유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먼저 오늘 본문 말씀 배경으로 해서 약속을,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을지라도 축복의 약속, 회복의 약속을, 치유의 약속을 받았을지라도 그래도 기도할 용기를 가지자. 자, 한번 보십시다. 하나님이 어떤 약속을 에스겔을 통해서 유다 백성들에게 해 주셨는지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이 이르기를 이 땅이 황폐하더니 이제는 에덴 동산 같게 되었고 황량하고 적막하고 무너진 성읍들의 성벽과 주민이 있다 하리니 너희 사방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폐한 자리에 심은 줄을 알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을 한마디로 그냥 압축해서 표현하면 하나님이 어떤 약속을 주셨느냐? 황폐한 땅에 내 백성들을 채워주겠다, 이 약속입니다. 황폐한 땅에, 하나님의 심판으로 황폐하게 되었죠. 황폐한 예루살렘 땅에 하나님께서 다시 귀환시켜서, 그리고 이스라엘 공동체, 예루살렘 공동체를 회복시켜서 그 땅에 내 백성들을 많이 심겠다, 회복시켜 주겠다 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여기에 모인 모든 성도들, 여러분들에게도 축복과 회복의 약속이 주어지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삼십육 절 마지막 부분 한번 보실래요? 이런 약속을 해주셨는데 이 약속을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어떻게 한다고요? 이룰 것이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의 신실하신 입에서 나온 약속 반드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약속이 이루어지는데, 성취되어지는데 자, 자동적으로 오토매틱화되어서 이렇게 되어지는 것은 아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오늘 본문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다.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주시고 약속을 어떻게 성취하겠다고 말씀하시는지 한번 들어보십시다. 삼십칠 절 삼십팔 절 제가 읽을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자세하게 보십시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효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제사 드릴 양떼 곧 예루살렘에 정한 절기의 양무리같이 황폐한 성읍을 사람의 떼로 채우리라. 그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죠. 황폐한 성읍을 사람의 떼로, 양떼로 채우는 것처럼 사람의 떼로 가득 채워주시겠다 약속을 했는데 이 약속을 어떻게 이루어 주시느냐? 하나님께서 자동적으로 그냥 약속 이루어 주겠다라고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삼십칠 절 중반절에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 것이다.
하나님은 축복을 약속하셨지만은 그 축복이 기도라고 하는 채널을 통해서 그들에게 약속을 이루어 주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주권적으로 모든 일들을 얼마든지 이룰 수 있는 분이십니다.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방적으로 일을 하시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 방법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기도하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해 주겠다, 성취해 주겠다, 너희들에게 약속하신 축복이 회복이 현실이 되게 해 주겠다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팔 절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좋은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읽습니다. 시작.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아멘. 이번 특별 새벽 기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 축복들을 찾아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로 약속한 회복의 은총들을 문들이 열려지는 기도의 용사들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것 주시기는 주시는데, 이루어 주시는데, 그래도 너희들이 기도해야 기도를 통해서 내가 이루어 주겠다, 하나님 말씀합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내야 될 또 다른 그래도 기도할 용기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동안 기가 막힌 인생 현장을 들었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 사십 편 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 사십 편 이 절 시작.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기가 막힐 웅덩이에 수렁이에 빠지지 않게 했으면 참 좋겠어요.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안 빠졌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렇게 기도하고 있고요. 또 혹시나 그곳에 빠졌다고 생각할 때에 그들이 그곳에서 건짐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 나름의 각각 각자에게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이 아마 여러분들에게 지금 다가온 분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 인생에 많은 이런 수렁이와 웅덩이가 있지만 오늘 저는 네 가지를 대별해 보면서 네 가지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음성, 그래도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 인생의 현장이 있지만은 그래도 기도할 용기를 내라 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 한번 들어보십시다. 첫 번째는요, 시편 백이 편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 백이 편 십칠 절 시작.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말씀합니다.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가끔씩 이런 표현 해본 적이 있지요. 그리고 들어본 적이 있지요. 돈이 씨가 말랐다. 먹고 죽을래야 예, 먹고 죽을 돈이 없다. 예, 그런 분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생활 경제에 대한 어려운 빈궁한 삶 때문에 예, 자존심 상할 때도 있고 초라해질 때도 있고, 어, 하고 싶은 일들은 있는데 예, 예, 또 마땅히 해야 되는 그런 인생의 삶의 영역이 있는데 그런 일들을 하지 못해서 속상하게 되는 이런 때도 있어요. 그럴지라도 그럴지라도 그래도 기도할 용기를 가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왜 기도할 용기를? 우리의 삶에 경제적인 환난이 닥쳐오고 빈궁한 삶으로 인해서 내 자존심이 무너질 때가 있고 인간 도리를 못할 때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래도 기도해야 될 용기를 내야 되는 이유는 다시 한번 보면 시편 백이 편 십칠 절 말씀 돌아가서 보면요, 이런 것이죠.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돌아보시고 그들의 기도를 어떻게 안 하신다고요? 멸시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그래도 한번 기도할 용기를 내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의 기가 막힌 인생의 현장 가운데 하나는 고난 중에 있을 때가 아니겠습니까? 그죠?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아멘. 이런저런 고난이 닥쳐올 때에 참 힘듭니다. 그래서 마음이 불안해지고 마음이 혼돈되어지고 마음이 불편해집니다. 마음이 불편해지다 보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한마디씩 쏘아붙이고 한마디씩 원망하고 불평을 합니다. 남편에게 한마디 쏘아붙이고 아내에게 또 한마디 하게 되어지고 심지어는 자식들에게도 그냥 이런저런 투덜거리는 불평들을, 원망의 말들을 쏟아놓게 되어집니다. 내가 감당할 능력이 있으면, 내가 감당할 재간이 있으면 좋겠는데 그 능력도 재간도 없기 때문에 그래도 기도할 용기만은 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난이 닥쳐오면은 사실 어렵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무너집니다. 근데 그때 주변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의 입술을 열리지, 열지 마시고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입술을 열어야 되는데, 고난이 다가올 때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부르짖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부르짖는 거고, 근데 우리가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해주실 일이 있어요. 하나님이 일을 해주셔야 돼요. 우리 시편 팔십일 편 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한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십시다. 같이요. 시작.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우리가 고난 받을 때에 우리 할 일은 뭐라고요? 그냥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일이 우리 할 일이고, 우리가 할 일, 부르짖는 일을 하면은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데, 하나님이 일하시는 건 뭐라고요? 내가 너를 어떻게 건져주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건져주겠다. 고난 중에 있는데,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고난 가운데서 건져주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번 특별 새벽기도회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고난 받을 때에 우리가 해야 될 그런 일들을 우리가 잘 감당하는지, 특별 새벽기도에 안 나오는 분이 계시다고 한다면 제가 그렇게 간주하겠습니다. 아, 저분은 기도할 고난이 없는 분이다. 그래서 제 기도 리스트에서 싹 빼겠습니다. 기도가 필요한 분이 있다고 한다면 나오셔서 정말 고난 중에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고, 우리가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는데, 하나님이 하실 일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난 가운데 건져주시는 축복이 이번 특새 가운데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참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환난이 닥쳐올 때가 있습니다. 환난이 닥쳐올 때가 있는데 그래도 기도할 용기를 내자. 그래도 기도할 용기를 내자. 우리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 가운데 한 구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예. 살아가려면은 생각지도 않은 때에 느닷없이 일어나는 재난들이 있지요. 예, 정말로 생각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느닷없이 불현듯 우리에게 도둑처럼 그렇게 덤벼드는 재난들이 있는데, 그럴 때가 되어지면은 우리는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질문들이 나옵니다. 왜 하필 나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왜 내가 이런, 이런 일을 당해야 되는가? 서운하기도 하고요, 막막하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하고, 원망스럽기도 하고, 심지어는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때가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아마 어쩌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상황 속에 있을지도 모르겠고요. 그래도 저와 여러분들의 연약한 기도의 무릎을 일으켜 세워서 무릎을 꿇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서 하늘 아버지 앞에 부르짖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환난이 닥쳐올지라도 그래도 기도할 용기만은 잃지 말자라고 하는 것이죠. 빈곤한 형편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에, 고난 중에 있을 때에, 환난이 닥쳐올 때에, 마지막 네 번째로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 말씀, 질병이 닥쳐올 때에 그래도 기도할 용기를 가지자. 질병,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라. 아멘. 세월이 흘러가면서 이곳저곳 탈락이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질병이 하나 둘 방문하기 시작하더니 어느 순간 병원이 내 집처럼 되어버리는 분들 계시죠. 그래서 병원을 자주 들락날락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음, 우리는 살아가면서 생각지도 않은 심각한 질병의 소식들을 듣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우리 최근에 권효경 선생님 난소암 소식을 듣게 되어지죠. 김혜순 권사님 췌장암 소식을 듣게 되어지죠. 정말로 생각지도 않은 분들이고 생각지도 않은 그런 증상도 모르고 이랬었는데 느닷없이 닥쳐온 일입니다. 정말로 그 소식을 듣고 마음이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정말로 답답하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권호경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 엄마 아빠가 먼저 머릿속에 떠오르더라고요. 권호경 선생님도 권호경 선생님이지만은 부모 심정은 어떠할까라고 생각했을 때 아마 다 무너지지 않겠는가. 만약에 우리 혜린이에게 또 세린이에게 이런 소식 들려진다고 한다면 아마 저의 마음 밤잠을 이루지 못하는 고통이 밀려왔을 거예요.
저한테도 그런 질문들이 던져지더라고요. 도대체 왜 하나님 이 사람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야 됩니까? 라는 질문이 저한테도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한참 어려웠습니다. 이런 이런 정말로 질병의 소식이 우리에게 들려올 때에 우리의 마음이 너무 힘들다 보면은 기도할 용기조차도 안 생기고 기도할 마음조차도 힘조차도 사라지는 것을 우리는 가끔씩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따라해 봅니다. 그래도 기도할 용기를 내십시다. 예, 그래도 기도할 용기를 내십시다. 예, 정말 여러분들도 몸이 이곳저곳 아프심들 많을 거예요. 때로는 기도했는데도 우리의 삶에 변화가 없고 이럴 때에 답답합니다. 그래도 기도할 용기를 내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당사자가 기도할 용기가 정말로 안 날 때가 있습니다. 기도할 마음이 일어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너무 힘들기 때문에, 너무나 절망적이기 때문에 그때는 그때는 곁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위해서 중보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이 사람이 다시 기도의 무릎을 세울 수 있도록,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무너진 마음의 벽을 다시 한번 쌓아서 회복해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 앞에서 그의 질병의 문제를 치유해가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권옥연 선생님, 하나님 다시 회복시켜 주셔서 이 자리에서 다시 찬양할 수 있고 중등부에서 다시 영혼들을 위해서 몸부림칠 수 있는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다가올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도 정말로 심각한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지체들을 향해서 그 사람은 기도할 힘이 없을지라도 용기가 없을지라도 우리가 정신 차리고 기도해서 그 사람을 일으켜 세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름다운 결심, 앞날과 운명을 바꾸는 선택 한번 생각해 봅니다. 주어진 상황과 우리의 현실이 너무 힘들고 어렵게 되어지면요, 낭망하고 포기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낭망하고 절망하고 포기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더 우선적인 일은 기도의 사람 다니엘처럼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니엘서 구 장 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다니엘서 구 장 삼 절 같이요. 시작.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어려운 일들이 일어나면은요, 익숙한 우리의 습관적인 루틴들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은 무엇입니까? 어려운 일들이, 재난이 닥쳐올 때에, 심각한 일들이 여러분들에게 닥쳐올 때에 여러분들의 너무나 너무나 익숙한 습관적인 루틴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어떤 분들은요, 염려하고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주변 사람들을 향해서 불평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할 것입니다. 왜? 너무 힘드니까, 너무 답답하니까. 그런다고 어떤 문제도 해결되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과 그리고 사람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는 더 심각하게 무너질 뿐입니다. 그리고 일은 더 꼬여지기 쉽습니다. 그리고 사탄은 춤출 거예요. 왜? 내가 무너졌으니까. 내가 무너질 뿐만 아니라 너도 무너지게 만들고 있으니까. 너도 무너지게 만들 뿐만 아니라 온 공동체를 무너지게 만들 수 있으니까. 그러므로 우리에게 어려운 현실들이, 답답한 일들이 닥쳐올 때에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우리가 좋아하는 말씀 함께 읽으십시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 주실 것이다. 아멘. 우리가 원망과 불평을 하는 우리의 익숙한 습관적 루틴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보다는 훨씬 더 지혜롭고 성숙한 선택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 아뢰는 결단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리라. 하나님 앞에 간구하리라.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보좌를 흔들리라. 그렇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지켜지면 되는 거예요. 문제는 이런 어려운 일들이 문제가 아니라, 터진 상황들이 문제가 아니라, 이 사건들이 문제가 아니라, 이 사건들로 인해서, 현실들로 인해서 내 마음이 무너지고 내 생각이 무너지는 그것이 진짜 문제인 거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맺으면서 이런 말씀 드려봅니다. 결코 물러서지 않는 절박한 기도의 사람이 되자. 예, 한번 저기 있으니까요, 화면 있으니까 한번 따라해 볼까요? 결코부터 시작. 예, 그 사람이 누군가? 한나, 한나. 예, 우리 사무엘상 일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 보실까요? 사무엘상 일 장 십 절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습니다. 결단하고 서원하는 거예요. 예. 한나는요, 자식을 낳지 못하는 수치심이 있었어요. 사람들 만나고 싶지도 않았어요. 예, 그 시대에는 오늘날 시대하고는 다른 배경입니다. 그죠? 예, 그때는 수치, 수치스러운 일이었으니까요. 그런데 더 분노를 치밀어 오르게 만드는 것은 후처인 브닌나가 계속해서 충동질하는 거예요. 예, 속을 긁어내는 거예요. 너무너무 분노했습니다. 근데 남편은 이 한나를 너무너무 잘해주는 거예요. 사랑해주고 관심을 기울여주고 많은 제사 제물 좋은 것들 다 주고. 근데 그 남편의 위로도 전혀 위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프고 괴로운 마음을 가지고 방법이 없어가지고 요새 같으면 우울증 들어가고 공황장애 들어갈 텐데 그는 우울증으로 가지 않고 공황장애로 가지 아니하고 마음과 생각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성소 앞에 가서 미친 듯이 절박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아픈 마음을 쏟아놓는 기도를 했지요. 하나님께서 한나의 기도를 들어주신 줄 믿습니다. 어떤 상황일지라도, 여러분들의 현실이 어떠할지라도 결코 물러서지 않는 절박한 기도의 사람이 되어지면은요, 누가복음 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런 기적의 역사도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 누가복음 일 장 십삼 절 같이요. 시작. 천사가 그에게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엘리사벳이 세례 요한의 엄마잖아요. 엘리사벳이 자식을 못 낳았어요.
그러니까 사가랴가 제사장이지요. 제사장인 사가랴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거예요. 수없이 기도했을 거예요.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서 요한, 세례 요한을 주셨어요. 시대를 움직였던 그 유명한 세례 요한을 주셨습니다. 한나에게도 통곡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절박하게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누구를 주셨어요? 사무엘을, 시대를 움직이는 사사요 제사장이요 선지자의 노릇을 한 왕적인 기능도 감당했던 사무엘을 선물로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에 정말로 필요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시대에 정말로 필요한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시편 구십구 편 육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편 구십구 편 육 절 시작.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응답하셨도다. 이 시대에도, 어려운 이 시대에도 정말 모세와 같은 사람이 필요하고요, 아론과 같은 사람이 필요하고, 정말로 사무엘과 같은 사람이 필요한데, 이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었습니다. 무엇입니까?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했더라. 여호와께 간구했더니 하나님께서 움직여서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응답하셨고 기적의 역사를 이루어 주셨더라. 이 시대에 어려운 우리의 민족과 그리고 우리 공동체를, 내 가정의 문제를 가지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부르실 수 있는 모세가, 아론이, 사무엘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 되어져서 이번에 특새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움직이시고 역사를 이루어서 기적을 만드는 역사가 이번 기회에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일어나셔서 찬양하겠습니다.